이렇게 이렇게 개인 자금의 비율이 많은 상황에서는, 이렇게 개인 자금 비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많은 상황에서는 이거 조금 끌어올리다가 더, 더 빼고 조금 끌어올리다가 또 빼고 이게 그런 모습들이 마-, 많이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개인 자금 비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 예, 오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진 이후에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매수를 고려해야 됩니다. 이렇게 개인 자금 비율이 오십 퍼센트 넘어가는 그런 종목도 절대로 잡으면 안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아예 이 개인 자금 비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 예, 이렇게 구십 퍼센트 이상 되는, 예, 구십 퍼센트 이상 되는 이런 지점들, 세력들이 조금만 들어와도 주가가 튀어 오를 수 있는 그런 지점을 좀 잡아야겠죠. 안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개인 자금 비율이 예, 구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세력들이 조금만 매수 물량을 밀어 넣어도 주가가 튀어 오를 수 있는 그런 지점을 잡아야죠. 근데 지금 이렇게 어중간하게 오십 퍼센트 이상, 예, 개인 자금 비율이 많은 이런 지점에서는 절대로 매수를 잡으면 안 됩니다. 예, 말씀해 주신 것처럼 계속 흘러내립니다. 예. 어, 그러나 보면은 최근에 예, 세력 자금들이 좀 들어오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죠. 예. 가격 캔들의 저점과 저점을 이어주고 세력 자금 지표에서 저점과 저점을 이어줬을 때 이런 divergence가 발생한다 라는 것들, 아, 좀 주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것이구나. 예, 그리고 전고점을 뚫는 이런 매수 물량 들어오는 것들. 예, 그러나 어, 한번 쫙 끌어올린 다음에 예, 그냥 계속 빼는 그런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예, 고점이 계속 낮아지는 모습들. 예, 그래서 이렇게 고점이 계속 낮아질 때에는, 예, 고점이 계속 낮아질 때는 이 전체 이 추세를 뚫는, 예, 지금 여기서 전체 추세를 뚫는 지금 매수 물량이 지금 나왔습니다. 여기서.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앞으로 조금 더 흘러내리겠다고 보기보다는, 예, 지금 여기서 지금 좀 지지를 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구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런데 개인 자금이 이렇게 많은 상황에서는, 예, 사실 세력들이 뭐 물량을 잡아놓은 게 거의 없기 때문에 이분들은 이제 잡아놓은 물량 그냥 조금 더 빼도, 뺐다가 가도 사실, 예, 상관이 없고, 이렇게 조금 더 이 지지선을 보통 이제 요런 박 이제 이 매물대 구간은 일반적으로 개인분들 다 그, 그어서 이제 차트 보시잖아요. 예, 이런 매물대 아래까지 이제 주가를 가격을 좀 뺐을 때, 예, 본인 세력들도 이제 손실이 있지만은 그만큼 개인 자금이 털릴 수 있기 때문에, 예, 요렇게 아래까지 좀 더 뺐다가 가시는, 가는 그림도 좀 나옵니다. 예. 근데 만약에 지금 요 상황에서 세-, 지금 호밀리차트 세력자금 지표로 봤을 때 지금 세력들이 어느 정도 좀 들어오고 있는 지금 이런 모습들, 예, 세력들이 들어오고 있는 이런 모습들, 예.
divergence 세력들이 좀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매수 물량, 이런 매수 물량이 나타난 다음에는 만약에 아래까지 더 뺀다. 예. 그러면 오히려 더 기회가 될 수 있겠죠. 매수를 안 잡았다 그러면은. 예. 이게 일봉에서 보는 거, 근데 주봉에서 좀 큰 그림을 보고 큰 흐름을 보고 좀 들어와 줄 필요가 있습니다. 예. 지금 보면은 이거 보면 좀 많이 좀 빠지고 있죠. 예. 전체적으로. 예, 개인 자금 비율도 줄이려다가 다시 또 이렇게 늘어나는 모습들을 볼 수 있고, 예. 그래서 지금 개인 자금 주봉에서 봐서도 지금 개인 자금 비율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량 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예. 이거는 전체적인 지금 하락 추세 가운데 지금 횡보하다가 한 번 더 반등 주고 주는 모습 보이다가 더 뺄 수 있다, 아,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들어가면 안 되겠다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초반에 말씀드렸던 어떤 이 매물대 이 구간을 뚫고 내려오는 그 지점을 잡는 거는, 잡는 거는, 예, 세력 자금 지표에서 이 세력들이 그렇게 좀 안 빠져나가는, 예, 매도 물량을 컨트롤하면서 일정 어떤 이 비율을 좀 유지하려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날 때, 예, 개인 자금 비율을 좀 어느 정도 좀 컨트롤하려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날 때, 그때 유효한 거지, 지금 이렇게 개인 자금 비율 늘어나면서 그냥 쫙 빠지는, 예, 이런 모습들은 절대로 잡으면 안 되겠습니다.